이제 무태서의 삶은 아득하기만 합니다. 일렁이는 바다에 뿌리를 내린 지도 벌써 20년. 바다는 늘 모든 것을 내주었습니다. 바다에서 시작한 새로운 삶. 남해 그 바다엔 오늘도 행복한 어부가 있습니다. 해도 뜨지 않은 새벽 6시, 남해 화개마을의 작은 포구에서 이동영 씨가 또 바다로 나갑니다. 길 하나 없을 것 같은 바다에서 익숙하게 물길을 헤치고 또 바다로 나아가는 길. 40분 정도 달려서야 부부의 어장에 도착했는데요. 도착하자마자 깊은 바닷속에 미리 넣어둔 통발을 건져냅니다. 요즘 이동영 씨 부부가 잡는 것은 물메기. 물메기는 요맘때가 딱 제철인데요. 한때는 버려지기도 했던 고기였지만 지금은 없어서 못 팔 정도입니다. 조업 시작부터 꽤 수확이 좋은 편인데요. 물길을 따라 능숙하게 배를 모는 선장은 아내 전진금 씨. 아내는 벌써 뱃사람이 다 됐습니다.
애기한테도 집에서 나한테 이기려고 아이고 아이고.
물메기뿐만이 아닙니다. 통발을 끌어올리자 큰 문어도 달려나오는데요.
또 판장가게 생겼어? 예, 여기 저기.
문어의 등장에 피로가 싹 가십니다. 바다에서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멀리 수평선 너머로 해가 떠올랐습니다. 이 넓고 깊은 남해 바다에서 부부는 벌써 20년째 함께 아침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아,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보자. 에이, 창피하기는 부끄럽지 마. 너무 많이 잡혀도 좋은 건 아니에요. 적당히 잡아야지 값도 많이 받고 또 술해줘요. 많이 잡으면 힘들어요. 많이 잡으면은 메기를 또 잡는 것만 문제가 아니고 팔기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팔 때도 그러고 하니까 적당히 잡으면은 뭐 드시는 분도 적당한 가격에 드실 수 있고 우리도 힘이 좀 덜 들고 또 적당히 잡으면은 내년에도 또 잡을 수 있겠죠.
아침 11시가 조금 넘어서야 부부가 육지로 돌아옵니다.
그날 잡은 싱싱한 물메기를 꺼내 그 수를 헤아려 보는데요. 물메기는 배가 도착하자마자 팔려나갑니다.
입이 너무 이쁘지? 그자? 입이 참 이쁘지, 그자? <laughs> 입이 벌레지? 아, 벌레 끝.
이게 좀 못생겼는데 좀 귀여운 맛이 있어요 또.
네, 귀엽게 생겼어요.
귀엽잖아. 왜 못생겨? 이번하면 잘생겼지? <laughs> 고기 이 정도 하면 잘생겼지. 어쩌라고.
바다가 보이는 곳에 자리 잡은 아담한 양옥집. 조업을 마치고 돌아온 이동영 씨 부부가 또 부지런히 손을 놀립니다. 싱싱한 물메기는 곧바로 장만한 다음 깨끗하게 물에 씻어내는데요. 물메기는 남해의 넉넉한 해풍과 햇살에 말려서 팔기도 한답니다. 지금은 누가 봐도 영락없는 어부인 이동영 씨. 하지만 처음부터 그가 어부는 아니었습니다.
이왕이고 막 이렇게 된 거 이 세상을 등지고 바닷가에 가서 고기 잡으면 살아보는 게 어떻겠느냐, 막연하게 이 생각만 갖고 왔던 거예요, 사실은. 갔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은 내가 좀 더 빨리 왜 안 왔는가 하는 그런 후회도 하고요. 지금 와서 또 한 번 더 생각해 보면은 나를 여기까지 몰아주었던 그 시대, 그 상황이 참 한편으로 고맙게도 생각이 들어요.
남해의 자리를 잡기까지 고생은 말로 다 못했습니다. 바다에서 길을 잃기도 했고 세찬 바닷바람에 갈라진 손은 나을 줄을 몰랐습니다. 번번이 고기를 잡지 못했던 적도 참 많았습니다.
어려웠지. 진짜 어려웠지. 근데 <laughs> 그걸 설득하는데 어떻게 해. 안 갈 수는 없잖아. 그치? 안 살 것 같으면 몰라도 살 것 같으면 <laughs> 반대로 신랑 하자 하면 따라가야지. 어쩌겠어.
진짜.
진짜 누가 나를 이렇게 해줄 낀데. 안 그래, 그자? 직장생활 해도 이렇게는 나를 행복하게 해줄 수는 없잖아. 물론 그 나름대로 행복은 있겠지만은 그래도 시간적 여유도 많고 내가 하고 싶은 것도 많이 할 수 있고 함께 오히려 이게 더 편하고 더 좋은 것 같아. 확실히 좋아요.
원래 관광만 굵직굵직하게 4번 갔다 왔어요. 그 말 넣을 거예요? 안 넣을 거예요?
잔잔한 남해 바다를 내려다보고 있는 화개마을. 이 작은 마을에서 부부는 바다와 함께 다시 삶을 시작했습니다. 하루하루 버텨낸 것이 벌써 20년이나 흘러버린 것입니다. 그날 오후 마을 회관이 북적입니다. 오늘 마을에서 한 해를 정리하고 새해를 맞이하는 잔치가 열렸는데요.
밀간 박스 들고 가, 형님 저쪽으로.
이제는 마을 일도 앞장서서 돌보는 아내 전진금 씨.
별로 그냥 서먹서먹했지. 그런데 이제 이리 가까이 하기는 이제 좀 그렇다고 뭐 좀 말고 꼭 오래 안 됐다고 까.
아, 시간이 한참 지난 다음에.
네, 그렇지.
지금은 어떠세요? 잘 지내세요? 마을 분들하고?
네, 지금 잘 지내. 잘하고 신랑도 잘하고 각시도 잘하고.
형님하고 나하고 친한 지가 얼마 안 됐다고?
아.
아이고 그래야.
<laughs>
어찌 말을 그래 이쁘게 한대야.
내가 배를 잘 안 다니다가 배를 다니기를 하면 뭐 니욕을 하고 뭐 갖고 말지래 지래 올매 산대 뭐.
<laughs> 그래 맞다. 형님이 배를 잘 안 댕긴 게.
하모 니는 없어부터 배 댕기고 내는 배로 안 댕긴 사람이고 해놓게는.
아니다. 솔직히 할 때는 안 댕기는 게.
따끈한 떡국에 갖가지 음식까지 차려지고 화개마을 사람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젊은이들이 모두 도시로 떠나고 어르신들만 남은 건 화개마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속에서 마을 일을 도맡아 하고 있는 이동영 씨는 늘 젊은 축에 속한다는데요.
자기가 도회지 있을 때 어떤 위치에 있었건 어떤 일을 했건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이 지역에 왔으면은 이 지역에 사시는 분들에 대한 인식이 필요하고 그분들을 인정해 줘야 돼, 존중해 줘야 되는데 자기가 어떤 일을 많이 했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생각하면은 쉽게 촌놈이라고 업신여긴다면은 융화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들은 이분들의 영역 속에 내가 들어왔으니까 그 영역을 내가 일부 할애를 받는 거니까 그 영역의 대가만큼은 그분들을 위해서 내가 뭔가를 해줘야 된다. 그게 원칙인 것 같아요.
바다는 늘 풍요롭습니다. 마을에서 공동으로 꾸리고 있는 해삼어장에서는 오늘도 해녀들의 물질이 한창인데요. 작년부터 어촌 개장 일을 맡은 이동영 씨는 쉴 틈이 없습니다.
아니. 저 아줌마 있는 데까지밖에 안 돼요. 저쪽으로 가세요.
마을마다 어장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해녀들이 일하는 범위를 정해주는데요. 마을 공동어장에서는 매년 꾸준히 종물을 방류하고 어장을 함께 관리해 나가고 있습니다.
벌써 생생하니까 살아있을 땐 살아있으니까 해삼 그러고 힘이 좋죠 아직까지는.
늘 모든 것을 내주는 바다는 참으로 변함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해녀들도 비록 지금은 자원이 많이 없어져 가지고 소득이 많지는 않지만은 다 해녀들도 자식들을 대학까지 보낼 수 있었고 바다 때문에 저 역시 바다가 있어서 행복하고 또 어부라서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날 하루 마을 공동어장에서 수확한 해삼은 약 300kg 남짓. 해삼을 판 수익은 마을 사람들이 함께 나누는데요. 해삼뿐만이 아닙니다.
그거도 이 자 뒤에는 그래도
이런 게 개불 구멍이에요. 이런 게 개불.
개불
이런 개불이 많이 파주게.
화개마을 앞 너른 갯벌에서는 함께 개불도 키워내고 있습니다.
이거다 연결돼.
화개마을 갯벌은 특히 펄이 좋아 온갖 것들이 다 난다는데요. 개불 구멍을 쫓아 이내 삽으로 펄을 퍼내자마자 튼실한 개불이 달려나옵니다.
아이고, 이게 잘한다요. 나이 들어도 이게 이야. 원래 나이가 몇입니까?
아, 65입니다.
65입니까? 아, 이거 대단합니다.
개불도 지난해 3만 미 정도 종모를 뿌려 또 키워내고 있다는데요.
나왔다, 나왔다.
바로 나왔네.
이게 금년에 종자를 뿌린 거예요.
금년에 예, 지난 11월 달에 넣었던 개불 종자.
이 크고 있어요.
완전 성공이다, 이거는.
이거 성공이네.
예.
예.
요리 조르
지난 예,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까?
그리고 그 밀도도 괜찮네요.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지난 11월 달에, 지난 10월 달 말경에 그 뿌리 난 건데 씨를 심어 난 거거든요. 아, 심은 아주 성공적으로 보여집니다. 예, 내년이 되면 이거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
70%는 성공이다.
내년 이때쯤 되면.
더 풍요로운 바다를 위해 끝없이 노력하는 화개마을 사람들. 이들은 오래전부터 바다와 그 가치를 믿으며 늘 함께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외국에서 지금 많이 와가 있어요. 외국에서 많이 와가지고 지금 저 어업에 그 종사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제 뭐 여기 지금 68세 이상 고령화 된 사람들은 TV나 보고 뭐 손주들이나 보고 그러죠.
그래서 하여튼 뭐 우리 동네 언제든지 좀 이렇게 살고자 싶은 사람들은 언제든지.
예, 예, 오십시오. 예, 저희들이 최대한 협조를 하겠습니다. 많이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거 있으라마 그 뭐 그래도 전문가가 내가 만들었고.
일이 끝난 다음에는 빠질 수 없는 재미가 있는데요.
예. 전문가 아니다 그럼.
하면서 이거 바로 먹는다.
바로 그 자리에서 맛보는 싱싱한 개불입니다.
아주 맛있어요.
짭짤하고 맛있고 뭐는 간이 딱 배기고 <laughs> 천연간이인데 완전히.
맛있어. 어떤 그 어디 육지에 있는 공무원들이 이렇게 자식했어요. 바로 잡아서 바로 생산된 거 바로 즉석에서 먹는다는 거 얼마나 싱싱합니까? 우리는 여기에 약간 보람을 느낍니다. 예.
하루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이동영 씨의 일과는 아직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네이버에 제가 귀어 홈페이지가 아니고
그의 지난 20년이 담긴 블로그.
이렇게 블로그를 올립니다.
더 많은 이들이 다시 바다를 찾을 수 있도록 지금 그는 더 큰 꿈을 꾸고 있습니다.
첨부 파일을 하나 열어볼까요? 처음에는 굉장히 두려웠고요. 또 한편으로는 진로를 몰랐었죠. 전혀 아무것도 앞이 캄캄한 그런 시작이었지만은 지금 그런 가정 역경마저도 지금에 와서 생각해보면 참 고마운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제가 고기를 잡을 수 있고 또 생물을 접하고 바다가 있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제가 삶의 의미가 되고 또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된다는 게 또 그로 인해서 제가 고기를 잡을 수 있으니까 또 저의 행복이 있는 것 같고 그래서 너무나 좋습니다. 어업을 하는 게 너무나 좋고 어업인이라서 행복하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다로 이어진 작은 남해 마을에서 그들이 찾은 것은 새로운 희망이었습니다. 언제나 넉넉한 품을 내주는 바다와 우리의 소중한 전통을 이어가며 바지런히 살아가는 아름다운 사람들까지. 오늘도 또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는 남해 화개마을, 그곳에는 이제 우리가 다시 돌아봐야 할 우리의 내일이 있었습니다.